글의 정확성을 높이는 논거. 개요도는 꼭 써야 되나요? 논거는 꼭 써야 되나요? 이런 질문들 하시는데 이제 왜 논거를 쓰자고 하느냐라고 하면 이제 글의 정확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. 대학 입학용 자기소개서도 이런 문장을 자주 볼 수 있는데 나는 대인관계 능력이 뛰어납니다. 의사소통 능력이 우수합니다. 분석 능력이 좋습니다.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도 이제 경기 지역은 자기성장 소개서를 써야 되는데 그 검토를 해드리면 이 일반론들. 저는 대인관계 능력이 뛰어납니다. 친구들이 제가 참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상담을 잘 해줍니다. 이런 거 많이 써져 있어요. 10개 내가 자기성장 소개서를 받으면 6개 정도는 그런 내용들이 쭉 써 있거든요. 자, 그런데 그런 것이 이런 질문을 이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다는 거야? 대인관계 능력이 좋아서 어떻다는 거야? 그러면 대인관계 능력이 좋은데 그걸 내가 유치원 교사로서 이렇게 쓸 겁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써야, 그래야지 그 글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. 아니면 대인관계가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런 사례들을 들 수 있습니다. 내가 대인관계 능력이 좋은 사례를 들어줘야 아, 이 사람이 대인관계 능력이 좋구나 라고 믿게 되는 거지. 그냥 대인관계 능력이 좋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믿어요? 믿을 수가 없죠. 자, 그래서 근거 없는 주장은 이유 없이 거부당하기 쉽다는 거죠. 여러분들 한번 연애할 때 한두 번쯤 해봤던 얘기, 결혼하면 잘 안 하는 얘기. 자, 사랑해 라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나에게 얘기를 했다. 자, 그러면 따라오는 말이 꼭 있어요. 사랑해, 그럼 응, 나도 사랑해. 요거는 이제 좀 지친 연인들의 대화. <laughs> 좀 덜 지쳤을 땐 얼만큼? 어떻게? 이런 것도 물어보죠. 왜? 정확성이 떨어져. 사랑한다는 거는 그래, 그런데 증명해봐 나한테. 그럼 이제 또 답답합니다. 막, 예, 가슴을 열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들 막 오고 가게 되죠. 자, 이런 말이 그런 말이라는 거예요. 내 진심인데 왜 몰라줘? 증거를 대라는 거예요. 그걸 명확하게 논거를 붙여야 돼. 그래야지 사랑해 라고 하는 말이 진실성을, 정확성을 얻을 수 있지, 그렇지 않으면 못한다는 거죠.